와, 이번엔 제대로 씌었다. 많이 잡았다, 많이 잡았다. 대박. 오케이. 이번에도 많이 씌었다. 오. 오케이. 이번에도 많이 씌었다.
구독, 좋아요.
아, 지금 한 열 시 사십 분 됐는데요. 어, 시화방조제의 아침 풍경입니다. 와, 대단들 하세요. 이렇게 루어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아, 이렇게 하시는데요. 쓰레기만큼은 정확하게 좀 지정된 장소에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바다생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곳은 시화방조제입니다. 학꽁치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아요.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 이렇게 학꽁치 채비를 해가지고 학꽁치 이렇게 잡고 계시는데, 아, 이쪽 분이 좀 학꽁치를 굉장히 잘 잡으시네요. 시화방조제는 학꽁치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아, 이게 뭐 크게 특별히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예, 학꽁치 찌에다가 크릴새우 껴가지고 이렇게, 예, 잡으시면 아주 재미있게, 예, 즐길 수 있습니다. 단 여기 석축에 내려갈 때 좀 미끄러우니까 이 부분만 조심하시면 한 서너 시간 해가지고 한 삼십 마리, 오십 마리까지 가능합니다. 예, 저는 여기서 학꽁치 낚시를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저는 투망으로 한 방에, 예, 수십 마리 이렇게 잡아서, 예, 많은 회원들과 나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 후에 투망치는 영상으로 이어지겠습니다.
한 마리?
한 마리 개시.
이게 뭐지? 밴댕이야, 전어야. 이게 되게 많은데?
아이고, 빠져나왔다. 자, 귀한 학꽁치 세 마리 잡았습니다. 오, <laughs> 크다, 크다.
전어야, 전어.
전어야?
구독, 좋아요!
인건비도 안 나와요. 근데 어떻게 잡아야지. 낚시용이네.
던져도 될 것 같아요.
참, 한 마리 잡기 힘들다. 음. 와, 저 앞에 한 수백 마리가 지나갔는데 안 잡히네.
어, 제대로 씌운 것 같아. 어, 잡혔다. 어, 잡혔다, 이번에는.
뭐야? 많이 씌웠는데? 오케이! 와, 많이 잡았다! 와, 이번엔 제대로 씌웠다! 많이 잡았다, 많이 잡았다! 대박!
아, 사이즈도 좋아.
우와. 우와, 엄청 커요!
와, 씨.
크기도 엄청 커요. 우와, 대박.
많이도 잡았어, 그래도.
어, 어, 엄청 커요.
야, 사이즈가 좋다. 최고 많이 씌웠네, 오늘.
어.
그래, 이렇게 잡아야지. 그지?
그래야 신이 나지.
그럼, 어. 아니, 물속에 갑자기 엄청 많은 거야.
그리고, 시, 어, 힘든 게 보상이 됐잖아.
아, 이거 봐, 이거.
어, 엄청 커.
이거는. 응. 이거 봐.
우와, 진짜 커요. 그거 또 있어요. 야, 뭐야?
이번에는 좀 많이 잡았네.
어. 또 있는 거 아니야?
또 있네. 또 있어.
또 있어요. 응.
그래, 이렇게 잡혀줘야지.
야, 야.
아이, 또 이제 조금 또. 구독, 좋아요!
오케이.
야, 이거 놀래켜야 돼.
자, 이번에도 많이 잡았어요.
아니, 바빠가지고.
<laughs>
놀래켜야 돼, 놀래켜. 아, 이제 보상이 되네.
어.
아까 그냥.
저기 또 있어. 옆에 또 있어. 오케이. 자, 이번에도 씌웠습니다. 어? 씌우긴 씌웠는데. <laughs> 오케이. 이번에도 많이 씌웠다. 오! 오!
야, 대단해요. 어, 거기 또 있어요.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많이 잡혔다. 많이 잡혔다. 우와, 대박.
야, 사이즈 봐.
오, 엄청 커요.
사이즈가 나중에 오는 놈들은
야, 엄청 크다.
이것도 거의 다 도망갔었어. 사이즈 좋잖아.
그러니까 엄청 커요.
아유.
오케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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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야, 잡았다. <laughs> 대박. 낚싯대 걷느냐고 제가 영상을 못 찍다가 혼자 던지셨는데, 우와, 진짜 이거 보세요. 우와, 대박입니다. 엄청나요. 와,
그러니까 기다려야 돼.
어,
어, 이거
뭐 저거 엄청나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열 마리, 열한 마리, 열두 마리.
뚱땡이다.
또 있어.
이야,
또 있는 것 같은데.
엄청나요.
열두 마리.
이야, 없다. <laughs> 어, 있다. <laughs> 있다, 있다, 있다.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laughs>
계산상으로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머, 몇 마리야?
안 보여도 던지면 있어.
그러게. 아유, 참 용해요. 또 있네. 이야, 도대체 몇 마리가 잡힌 거야?
구독, 좋아요! 자, 오늘도 시화방조제 와가지고 어, 많은 분들이 학꽁치 낚시를 초입해서 낚시하신 분이 한 오십 분 되고, 어, 학꽁치 채비로 크릴 껴가지고 아주 많이 잡으시면서 아주 즐겁게 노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방해 안 되게 멀리 와가지고 투망으로 오늘 잡은 조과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앞으로 바다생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